저희 아무로 삼엔 때할 건데요. <laughs> 어, 관객 여러분들께서 같이 박수를 쳐 주시면 저희가 더욱 더재밌고 신나게 어, 스페셜 커튼콜 즐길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연습 한번 해 보겠습니다. 아무로 삼엔 때 에이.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자, 한번 해 볼게요. 아무로 삼엔 때 에이. 감사합니다. 자, 준비가 되셨으면 시작해볼까요? 암기라이어 임무! 완료! <laughs> 아, 박수 미대겠다. <이제> <laughs> 태양은 차이다. 저는 거칠고, 공기는 습하고, 배안드는 요란해. 저절로 아래에 무엇이 있는가? 난 바다를 보러 고난준 비가 끝났어. 손이, 사대. ハンゴのさめて食べますおいえハンめてビバボスおいえめてセミンバシエビチセロやとさえまぜプレスごきくちまぜあきなはす 창가 보나 슬슬 다 보고 나에게는 중심에서 지는 대 길에 상시 올리브 하나 그어줘 아무렇지 않게 달려보 어깨 아무렇지 않스